안녕하세요. 어, 해운대 마린시티의 마린파크 상가의 관리단 의장 전은진입니다. 아, 여러분들께 오늘도 그 상가 관리단에 아, 계신 분들이 어, 좀 주의해서 좀 살펴봐야 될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저희 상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알피 그 시스템으로 지금 회계를 좀 바꾼다고 했죠. 어, 그런데 이제 우리도 경리분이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회계 시스템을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마 기업체 같은 데 있어 보면 다 요즘은 웬만한 데서는 회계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알피 시스템은. 물론 그 이알피 시스템은 회계뿐만 아니고 생산부터 해서 그때 경영 전략까지 다 들어가 있죠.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음, 어, 그 보통은 여러분들 관리비 그 고지서에 있는 회계 시스템은 조이놀이 시스템이나 이런 걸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 이알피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도 또 하나 말씀드렸던 부분이, 자, 왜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 상가 관리단 같은 경우에는 비영리 법인이기는 한데 실제 법인세를, 어, 법인세를 물려야 되죠. 그래서, 음, 실질적으로 여러분은 사업자 등록증에 영리법인으로 좀 들어가 있죠. 왜냐하면 그렇죠. 어, 여러분들이 주차 수익이라든지 광고 수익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영리법인으로 지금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까? 어, 지금 그 법인격이 없는 단체로서 의제사항으로 국세기본법 제십삼 조 제이 항을 보게 되면 법인이 되기 위해서 대표자 관리인이 선임되어 있어야 되며, 그 다음에 단체 수익, 재산 소유가 소유 관리가 가야 된다. 다시 말해서 관리단에서 수익 재산이 소유나 관리가 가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로는 단체 구성원에게, 가장 중요하죠. 세 번째, 단체 구성원에게 분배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대표자 또는 관리인이 선임되어 있어야 되며, 단체의 수익 재산이 소유 관리가 되어 있어야 되며, 세 번째, 단체 구성원에게 분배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할 때 우리는 법 인격 없는 단체라도 우리는 법인으로 의제해서 우리는 세법상으로 세무조정을 거쳐서 여러분들 납세의 의무를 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우리가 지금 근데 여기서 음, 또 하나가 또 있는데요, 여러분들. 국내 그 소재 여부에 따라서 우리는 내국법인이죠. 그렇죠. 외국에 있지 않고. 그리고 영리 목적 여부에 보면 비영리 법인인 거는 분명합니다, 여러분들. 자, 수익 사업을 우리가 수행하고 있죠. 대다수의 아마 상가에 있는 관리단 하면 그럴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사업에 대해서는 구분 경리로 과세소득을 여러분들이 산정하고는 있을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아마 여러분들 그럴 겁니다. 저희도 아마 그렇습니다. 어, 저희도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음, 문제는 뭐냐면 고유, 그 우리가 수익 사업을 해서 이익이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그 이익금조차도 고유 목적 사업 준비금으로 손금 산입을 시키면 비용으로 처리하면 훨씬 좋겠죠. 그렇죠. 그런데 상가관리단에 한해서 있죠. 또는 오피스텔 관리단 그런 곳에 한해서는 제오십육 조 그 법인세법 시행령에 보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단체만 가능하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법상에 엄격하게 우리 상가관리단 같은 경우에는 고유 목적 사업 준비금으로 송급 산입이 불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이 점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아파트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 분명히 그 법인세법 시행령 제오십육 조에 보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단체에 뭐가 들었냐면 공동주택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런 곳은 가능한데 상가 같은 경우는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불가능한 상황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 그 상가관리단에서는 자, 아, 중요한 부분은 일단 경리분께서 회계 처리를, 다시 말해서 분개를, 일반 전표에 있는 분개를 참 잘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잘 해줘서 그것을 좀 약간 애매한 상황이 있으면 누구한테? 예, 회계사한테 좀 여쭤보는 거죠. 그래서 그 분개만 좀 잘해주면 됩니다. 회계사분들도 세법상에 있는 조정사항하고 완전히 일치화시킵니다. 회계는 회계고 세법은 세법이다. 그러니까 따로 앉아 분개시키지는 않습니다. 요즘은 다 간단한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 지금 관리외 수익 같은 경우는 반드시 일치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음, 그 점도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어, 회계사분한테 자문을 좀 구해주는 것이 좀 좋겠죠.
어, 아무튼 이제 그 단계를 여러분들이 지금 진행하고 난 다음에는, 그렇다면 이제 계정 과목별로 이제 세무조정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과목별 세무조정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가. 그거는 경리분이 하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이알피 시스템 자체에 보면 세무주치의가 있죠. 그렇죠? 그 세무주치의를 통해서 그 기본적인 사항들은 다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조정명세서를 적어서 어, 진행하면 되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가 있죠. 거기 보면 입금 산입과 송금 불산입 부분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입금 산입과 송금 불산입 자체도 있죠. 일반 우리 법인하고 달라가지고 거의 쓰이지가 않습니다. 거의 거의 쓰이지가 않습니다. 제대로만 관리를 해왔다면 경리분이. 그래도 우리 관리위원회에 계신 분들은 알고는 있어야 되겠죠. 알고 여러분들이 대처하는 거라 그냥 어 뭐 경리나 뭐 관리업체들이 이야기했을 때 모르고 아 그런갑다 하고 대처, 이게 천지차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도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과목별 세무조정 명세서를 그냥 쭉 받아서 그냥 그냥 기입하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어, 도 보면 거기 각 사업연도 소득이라고 하는 부분은 손익계산서상의 당기순이익이 있죠. 그거는 뭐냐면 경리분이 손익계산서 있지 않습니까? 우리 손익계산서. 거기 우리가 당기순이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당기순이익 맞습니까? 관리 외 수익에서 말하는 겁니다. 제 말은 당기순이익은 거기에서 입금산입, 우리가 이제 세법에서는 입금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수익이라 안 하고 입금 산입되는 부분 또는 입금으로 수익으로 산입된다, 입금으로 산입된다면 손금으로 불산입된다는 거죠. 빼기 입금이 불산입, 다시 말해서 손금으로 산입되는 거. 그러니까 수익 빼기 비용을 말하는 겁니다. 세법상으로 그냥 입금 산입 또는 손금 불산입 빼기 입금 불산입 또는 손금 산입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것이죠. 그래서 각 사업연도 소득이라는 부분은 우리가 간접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세무서에서, 그래서 경리분이 당기순이익만 그냥 그 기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입금 산입 빼기 손금 불산입 요 부분만, 입금 산입과 소, 입금 불산입 있죠. 요 부분만 처리만 잘해주, 요 부분을 처리하는 것이 뭐라고 하는 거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입금 산입에서 입금 불산입 빼는 거 있죠. 저 부분 입금 산입에서 입금 불산입 빼는 요 부분에서 입금으로 산입해야 될지 또는 입금으로 불산입해야 될지 요거, 요거 요런 부분이 이제 누구에게 귀속을 시킬 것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를 갖다가 귀속시키는 어, 주체가 지금 분명하다, 불분명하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절차적인 과정을 거치는 것이 확정 절차를 거치는 요 과정을 우리 소득 처분이라고 하게 되죠. 그래서 요 소득 처분은 유보, 사회 유출, 기타 이렇게 나뉘는 거죠. 유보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유출 같은 경우에는 귀속이 분명할 때는 상여, 배당, 기타 소득, 기타 사회 유출이죠. 근데 요 부분도 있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우리 비영리 법인에서는 거의 필요가 없는 사항이죠. 제가 법인에 준한다 했기 때문에 의제 사항이라서 요걸 말씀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귀속이 불분명할 때는 대표자 상여인데 이것도 우리하고는 관련은 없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아까 귀속 분명해서 기타 사회유출에서 법인 개인 사업소득 구성과 법정 사회 유출 이렇게 지금 또 나뉘게 되는데, 아무튼 세무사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상가에 계신 세무사들이 또 마찬가지입니다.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 뭐 이권이 있을 수도 있고 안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잘 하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모르면 그냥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원회에 계신 분들일수록 좀 철저하게 파악을 해서 어, 공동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헌신을 좀 해주시면 하는 바람이죠. 그래서 제가 요 어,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기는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유보에 대해서 제가 잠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천십사 년에 어, 현금을 어, 예를 들어서 십억을 주고 여러분들 어, 토지를 샀다고 합시다. 그때 취득세가 일억이었다고 해보죠. 그러면 이 장부를 잘못 기입을 해가, 다시 말해서 일반 전표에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죠. 어, 이렇게 차변과 대변 부분에 이렇게 우리가 재무 상태표에다가 우리가 대변에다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그냥 현금이죠. 현금이 나갔으니까 현금이 십억 원, 그리고 또 현금이 일억 원 이렇게 적고, 차변에다가 뭐죠? 토지가 십억 원 자산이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에 비용이 일억 원 이렇게 적는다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세법상에 보게 되면 그 비용이라고 적으면 안 되죠. 취득세까지도 뭐다? 토지로 보는 거죠. 그 부분이 법리적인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줘야 되는데, 다 근데 요즘 회계 처리 그렇게 다 합니다. 깜빡한다든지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아까 지금 뭐라고 했죠? 우리가 각 사업연도 우리가 소득 있죠. 각 사업연도에 어, 소득 같은 경우는 손익계산서상 당기순이익에다가 입금산입에다가 그 입금불산입을 해주면 된다고 했죠. 빼기. 그래서 다시 말해서, 아, 죄송합니다. 좀 간지러워서. 다시 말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우리가 입금 산입에다가 빼기 입금 불산입, 다시 말하면 그건 뭐죠? 손금이죠. 손금으로 산입한 거. 즉 비용이죠. 그 지금까지 그 이천십사 년에는 지금 취득세 부분을 비용으로 처리를 했다는, 그 비용으로 처리하면 안 되는 거죠. 자산으로 처리를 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비용으로 처리하면 안 된다, 이 말을 갖다가 뭐죠? 세무상으로는 손금 불산입이라고 하는 거죠. 비용으로 처리하면 안 된다 하는 부분은 뭐라죠? 손금 불산입이라고 하는 거죠. 맞습니까? 손금 불산입. 그리고 손금 불산입 적고, 그 다음 토지 옆에다가 토지하고 일억 원 적죠. 그 다음에 유보라고 해놔야죠. 플러스 말을 안 적으면 그냥 유보해놔 플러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에 십억 원에 그 유보되어서, 그러니까 잠시 미루어서 토지에다가 사실 토지가 그 십일억 원이 되는 건데, 이제 그 이제 딸랑딸랑 붙어 있다 이 말입니다. 일억 원이 손금 불산입으로 해서, 그렇죠. 비용으로 처리 안 한다 이 말인 거죠. 되겠습니까? 그러다가 이천십오 년도에 이걸 처분을 했다고 합시다. 토지에 대해서. 자, 그러면은 장부상으로는 어떻게 돼 있었죠? 토지가 십억 원 돼 있었고, 그렇습니까? 그 다음 처분이익은 예를 들어서 백, 그러니까 백오십억에 팔았다 합시다. 결국에. 그러면 처분이익은 오십억 원이겠죠. 그래서 현금이 백오십 원 들어오, 백오십억 원 들어오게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세법상으로 우리가 지금 앉아, 앉아 재무상태표상으로 보게 되면 토지가 원래 얼마 있죠? 그렇죠? 우리가 백십, 아, 아, 십일억이었죠. 너무 <laughs> 곱하기 십이 더 들어갔네요. 십일억 원이었죠. 처분이익은 얼마입니까? 사억 원이었죠. 그래서 현금이 십오억 원이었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 아까 전에 우리가 이천십사 년에 손금으로 불산입했죠. 손금으로 비용 처리 안 했다 했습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토지 요거는 손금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맞습니까? 백십까지 됐으니까. 그래서 손금 산입을 해야 되죠. 손금 산입을 하든지 또는 입금 불산입을 하든지. 보통은 손금 불산입했으면 입금 불산입을 많이 적습니다. 그래서 입금 불산입하고 토지 십하고 이제 마이너스 값을 해줘요. 그래서 앞에 플러스 있으니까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값을 해서 음, 손금에다가 산입할 거니까요. 맞습니까? 그래서 손금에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떨군다 이 말입니다. 떨군다 이런 뜻으로 사용.
좀 약간 애매하죠. 저도 약간 애매합니다. 다음에 조금 더 제가 상세하게 좀 개념을 완전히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해 주도록 좀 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유보 같은 경우는 있죠. 플러스 유보 됐으면 나중에 마이너스 유보로 반드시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상가관리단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으로, 비영리 법인이지만은 법인으로 의제해서 이제 법인세를 내게 되게 되는데, 물론 그 부분은 관리외 수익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 법인세의 일반적인 삼 단 이제 구 단이 있는데, 첫 번째 세무조정, 두 번째 결산조정, 그리고 신고조정, 세 번째 소득처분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무조정은 아까 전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회계, 그 일반 전표에서 회계 처리했던 부분 있죠. 거기서 세무와 약간 잘못된 부분은 고치게끔 하는 것은 세무조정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거의 없다라고 그때 말씀드렸죠. 처음 할 때부터 경리가 회계사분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서 맞춰서 하면 되는 겁니다. 아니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웬만큼은 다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세무조정할 사항은 별로 없다. 두 번째, 결산조정이라고 하는 부분 제가 말을 안 드린 것 같은데요. 결산조정과 신고조정을 하게 되죠. 근데 결산조정은 외부와의 현금 거래가 없는 비용을 요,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것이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감가상각비죠. 근데 우리도 아직까지 감가상각비는 우리 자산에 지금 들어가 있는 부분이 제가 봐도 꽤 많습니다. 뭐 청소 관련된 기계라든지 각종 우리 그 물품들이 있게 되죠. 아직까지 경리분들이 고도 능력을 안 가지고 있어요. 뭐 저희 상가만 그런가요? <laughs> 아니면 여러분들 상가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뭐 저희 상가에 뭐 그렇다고 해서 저희 경리분이 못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어, 지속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교육을 조금 많이 좀 이렇게 교육을 좀 시켜드려서 어, 좀 더 본인의 능력도 좀 키우고 우리 관리단의 능력도 좀 키울 수 있는 방향으로 어, 그렇게 방향을 나아가줘야 되지 않을까. 어, 그리고 또 돼야 되죠. 그렇게 그렇게 진행할 생각으로 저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그래서 결산 조정은 외부와의 현금 거래가 없는 비용에 대해서 우리가 결산 조정을 하게 되는데요.
감가상각비 같은 경우 있죠. 그 부분은 초과된 경우에는, 초과된 경우에는 손금 불산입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미달한 부분에 대해서 손금으로 산입을 시켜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법인세상으로. 자, 그 부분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세요. 그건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요거에, 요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제가 이야기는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 결산조정 외에 이제 그 나머지는 신고조정이죠. 근데 결산조정은 지금 거의 안 하고 있다는, 결산조정을 하면 좀 더 우리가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좀 세무상으로 절세가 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세무조정을 한 다음에 결산조정, 그리고 신고조정 한 다음 마지막에 소득처분으로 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된다라고 했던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요정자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요. 그 관리위원회에 계신 분들은 아마 그 국세청에 보시면 납세다 교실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여러 가지 가끔 음, 그 어떤 교육을 무료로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 등록을 하셔서 한번 강의도 들어보시는 것은 어떨까라고 어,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